십 대 팔은 구 대 X 하셔야죠. 어, 십 대 팔은 구, 여기 구는 뭐야? 비디, 여기 비디, 그 다음에 씨이, X, 구 대 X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하시면 돼. 어, 저는 이게 편해요. 원래 십 대 구는 팔 대 X 이게 편해요. 여러분들도 아마 이게 편할걸? 어, 근데 이게 대응변의 길이의 비가 같다고 했으니까 우리가 이제, 어, 또 이거랑 또 헷갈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제가 설명하는 게 헷갈리죠. <laughs> 제가 왔다 갔다 여기 구 썼다 팔 썼다. 어. 이렇게 쓰시면 되, 되는데 요걸 이렇게 써도 된다고. 그냥 십 대 구는 팔 대 X. 지금 여기 십 대 십 대 팔, 여기 십 대 팔은 구 대 X 했는데 그냥 십 대 구는 팔 대 X 이렇게 하는 게 똑같잖아, 그죠? 응. 요렇게 쓰고 한다고. 그래서 어차피 외항의 곱 십 엑스는 내항의 곱 칠십이 이렇게 쓰고 요것도 똑같아요.